윤석열 씨 남자고 김건희는 여잔데 두 분이 사주가 뒤바뀌었어.
음.
뒤바뀌다 보니 지금 여자가 정치를 하고 있단 말이야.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네, 선생님 다른 게 아니라 오늘 좀 민감한 질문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예. 네네. 네. 네네.
네, 이제 총선이 앞두고 네, 국회의원도 국회의원이지만 대통령 부부도 네, 한번 좀 봐주십사 해서 네, 윤석열대통령과 네, 김건희 여사 선생님 보시기에 좀 운세가 어떻게 되실지.
음, 음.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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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미쳤다. 미쳐도 완전 돌았다.
네.
왜 돌았냐고 이렇게 설명을 하자면은 윤석열하고 김건희 이 두 양반 있잖아요.
네. 네.
윤석열 씨 남자고 김건희는 여잔데 두 분이 사주가 뒤바뀌었어.
음,
뒤바뀌다 보니 지금 여자가 정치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 그러다 보니 이게 시끌벅적한 거예요.
네.
어? 왜? 지가 나설 자리를 나서야지. 그리고 또 문제점. 대포폰에, 이건 비리예요.
네네.
어? 대포폰에 여자들 모임에 거기다가 비리라고 하죠. 왜 돈, 금전 이렇게 비리 그거까지 감춰져 있거든요.
네네.
지금 실제적으로. 근데 이분들이 지금 같이 있는 분들이 여자 세 명이 남자 하나가 보여요. 같이 묶여 있는 분들이 김건희한테.
네네.
그러면서 지가 뭔데 명령을 해. 그리고 집에서도 윤석열 씨가 참 잘못된 게 뭐냐면은 여자를 무조건 감싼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야. 왜? 누가 대통령입니까 솔직히? 남자가 남자다워야지 되는데 남자가 여성스럽게 와이프가 하라는 대로 다 시키는 대로 하면 어떡할 건지 앞으로는 어? 내년에 가서도 외국에 나가서도 문제예요. 이게 심각하게. 왜? 말을 갖다 자꾸 똑같은 말을 갖다가 번복을 하고 반복을 하는 경우가 생기다 보면은 망신수가 크게 들었다. 어? 거기다가 어차피 정권이 어차피 이, 삼 년 안으로 이게 바뀔 건데 그때는 어떻게 하시려고 하지?
네네.
이분들 철장 안에 갇히는 걸로 보여요. 누군가는 입건한다. 근데 부인은 하겠지만은 그래도 빠져나갈 수 없는 증거들이 폭탄처럼 물밀듯이 나온다. 그러니까 조심 좀 하셔.
네.
어? 지금 나라가 망조가 들어갔고 심각해요. 어느 정도 심각하냐면은 이 윤석열이라는 대통령한테 많은 사자들이 붙어 있어요.
네네.
어디에서든 문제가 생겨. 그리고 이거 정치적인 문제지만은 당신이 여기가 낫네 저기가 낫네 진짜 모임에서 그따구로 할 것 같으면 하지 마셔.
네.
모임 있는 거 알아요. 몰래 몰래 숨어서 모임을 하고 너는 어떻고 내 뒤에 서라 이대로 서라 줄을 서라 하란 것도 그건 잘못된 짓이라고 봐. 탄핵 시작한답니다 지금. 응? 나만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국민의 문제예요. 제발 김건희 씨, 응? 정신 좀 똑바로 좀 차리셔. 에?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